TIME TO
TWICE!
오늘은 무엇을 할 것 같나요?
떠나요.
놀러가요.
워크샵.
워크샵을 떠날 거고요. 먼저 드릴 게 있는데 단체티를 준비했거든요.
네. 오.
뭐야?
우와, 뭐야? 아, 멤버 색깔이래.
아, 대박! 아, 뭐야? 보라색 너무 색깔 예쁘잖아요.
뭔데? 야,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얘 봤어?
초성 게임이에요, 뭐예요? 그니까.
귀엽다.
어, 귀여워, 귀여워. 오.
우와, 우리 이제 단체복 생긴 거야?
어, 냄새가 너무 좋아.
어, 좋은 냄새.
워크샵의 좀 국룰이 짜여진 일정에 빡빡한 일정에 빡세게 돌아다닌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시간표를 빡세게 짰어요. 알차게.
뭐야?
우와, 꽉꽉 차 있네.
진짜. 출발.
정확히 12시간의 시간표를 짰고요.
와우.
왜 저번처럼 안 해요? 죽느냐 사느냐 이런 거 안 해요?
죽느냐 사느냐, 어? <laughs> 한번 해본 거야?
준비했어?
지호한테.
아,
아니, 지호한테 해야지.
좋다, 지호야. 아, 준비한다, 준비한다.
준비하다. 자, 그럼 오늘 워크샵 신나게 떠나보는 거야.
보는 거야!
Let's go!
Let's go!
야, 이런 버스 오랜만 아니야?
그러니까. 아, 쯔위 웃긴데?
모모. 소풍 가네?
아, 사나 나랑 타야 되는데.
우와, 되게 얘들아 사진 찍자.
와, 뭔가 신나.
TTT는 처음이죠?
어, 옛날 생각나. 제주도.
저희 맨날 다 졸았잖아요.
버스만 타면 잤지 뭐.
싱가포르 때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스페셜 미션이 있었는데 그때랑 똑같은 미션으로 준비를 했어요.
아, 맞아요.
네?
세 번 듣기, 뭐 하기.
나 미나 언니 건 생각나.
그치?
어, 내가 당했어가지고.
같은 미션을 준비했는데 제비 뽑기로 해서 오늘 하루 동안 수행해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나 멤버들 돈 뺏기밖에 안 기억이 안 나.
돈 뺏기?
내가 다현이 돈을 뺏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아무도 뺏으라고 안 했는데 너가 그냥 뺏은 걸 거야.
아, 그래? 그 미션이 아니야?
봐도 돼요, 지금?
어.
네.
아, 나는 이 말을 누군가 하는 것도 못 본 것 같은데.
언니 말하는 거야?
어.
와우.
무슨 말 듣기 이런 건가 보다.
말하는 건데.
실패.
오늘은 편안하게 워크샵 즐기시면 되고 간식 여러분 준비했는데 그냥 먹는 거보다
오!
미션이죠?
간단한 게임으로 하면서 간단한 게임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네.
첫 번째 게임이 세 글자로 이어 말해요.
세 글자로 이어 말해요?
아.
근데 DJ만 근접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가평.
저부터 할까요?
네.
가평엔
보트 타.
뭐라고?
아니에요?
그 보트 타러 왔어.
시작!
가평은
우리가
왔단 걸
아는데
사실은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저렇게.
우리 진짜 노잼일 것 같아.
사실은 이렇게 저렇게
살려야 된다. <laughs> 부담.
소문을
냈단다. 에?
동우부터 갈게요. 여름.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여름 아이스.
정연이 자요.
아메리칸.
아메리카.
아메리칸.
세 개라고, 세 개.
짜증나.
안 하고 싶어요.
아니야, 재밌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니야, 아메리칸이야.
아메리카.
아니, 세 글자야 돼, 세 글자.
아메리카.
아메리?
신났는데?
모르는데?
자, 우선 간식 하나 드릴게요. 조금 먹으면서 가려고.
먹을 자격이 없다.
우리가 간식 드려야 될 수준인데.
양심상 찔리네.
우와. 우리 한 번만 더 방금 거 하면 안 돼요?
나비요.
아,
버스에 따따따 이 스피드로.
아예 진짜 아무 말 세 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행.
오.
하나, 둘, 셋, 넷.
오늘은
정연이.
사나가 쏜다나?
쏘다나.
쏜다나.
쏘다나.
이어가 이어가.
지가
이어가 이어가 이어가.
쏘다나.
쏜다나.
만다나.
인다나.
뭐야. 아, 그만하자.
아,
그만하자.
다음 게임이에요, 다른 게임.
다음 게임.
하나 더 해요.
소세지 먹고 싶어.
하나 더 해요.
하나 더 해요.
네 글자 퀴즈 아세요? 제가 코아, 이슬 이걸로 갈게요.
아, 와, 아.
못해.
이거는 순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모부터 갈게요.
불안해.
가겠습니다. 파인,
넷플.
포포,
만스.
월드,
비전.
투어 안 나오네 왜?
월드비전.
투어 할 줄 알았어. 투어.
아.
근데 말 되지 않아요?
푸드,
트럭.
오.
라이언, 치즈, 네, 리나, 아티,
버거. 오. 스트.
카페, 맞아요.
라떼.
오.
정연, 마라, 맞아요.
장고. 와.
스케,
이트.
오.
오.
어디까지 가볼까요?
응.
뭐야?
아, 지우부터 아프,
네. 지마.
아프리카 아니야?
아프 뭐야?
단어인데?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지 말자, 우리.
아프지 말자 우리.
리나, 이모,
왜 이렇게 어려워?
이모님?
피콘.
오, 네.
와, 이모
이모니.
이모님?
오, 네. 아이,
스크린.
야, 재밌다, 야.
아이스크.
얘 아까보다 하나 좀 많아.
나 아이 컨택 생각했어.
스크림.
아이크림.
오, 아, 그거 뭐예요?
아이크림.
코스,
매틱.
오. 하나는 먹어도 되나?
또 해요, 또 해요.
자, 마지막, 요거 마지막 할게요.
뭐예요? 빼빼로?
설마 빼빼로 게임?
뭔데요? 옛날에 하지 않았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시작. 오. 오.
야.
미나 언니 볼 계속 찔러. 계속 미나 언니.
시작.
오.
아니 사랑이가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 진짜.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눈을 왜 감아?
왜 눈 왜 감아?
살려!
이거 손으로 줘, 손으로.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눈을 왜 감는 거야?
눈 떠! 눈 떠!
너무 웃기게.
선우야, 너가 줘야 돼. 선우야, 빨리 줘야 돼.
아, 아파. 눈 어디에 꼈어? 눈을 왜 감는 거야?
포기하자.
아니, 눈을 감으니까.
내일도 오는 걸로.
수면 못하겠어.
이렇게 가야겠다.
살려, 살려, 살려.
태영이 곧바로. 언니야, 내려가가. 내려가.
저게 저렇게 내려가면 안 돼.
오, 될 것 같은데. 위에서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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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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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됐다, 맞아. 오! 아, 선우 무서운데. 선우야, 눈 떠.
됐다, 됐다.
어.
제발 이번에만 성공.
됐다, 됐다, 됐다. 엉덩이
안겨, 안겨. 거기 안겨. 오!
아, 이거 은근 재밌다.
그러니까.
아니, 너무 웃겨.
맛있죠?
아, 재밌었다.
재밌다.
우리 스케줄 이거 2차 이 버스 타고 다니는 거야. 시상식 다 같이 트와이스가 내립니다. 근데 이 버스 타고. <laughs> 제가.
근데 드레스 입고 나왔다.
근데 밖에 나
그거 한 거에 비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그거 하면 웃기겠다.
갑자기?
나 요즘 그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혼자 집에서 흥얼거리고 있는 게 취미야.
너 혼자 거울 보면서 쳤어, 안 쳤어?
안 쳤지. 거울 안 보고 쳐.
<laughs>
막 거실에서 반복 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지나다닌다. <laughs> 아닌가?
지나다닙니다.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우와.
오, 재밌겠다.
이거 대결하는 거죠? 아, 나 1등 하네. 아, 어떡하지?
여기에서 3대 3대 3 토너먼트전을 가질 거예요.
네.
먼저 앞서서 워밍업을 할 거고 안전교육을 먼저 필요로 해서
네.
네.
안전교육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카트도 차랑 똑같이 꼭 속도 줄이고 천천히 돌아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계속 보시면 돼요.
네. 앉아요? 아! 아이고.
왼발 오른발, 이거 어색한데.
우와. 양쪽 쓰는 게 약간.
나 떨려.
많이 뻑뻑하네.
다현이 면허 있었나? 다현이 면허 있었나? 없었지.
우와!
간다, 간다! 우와! 아, 카트라이더 간대?
왜 이렇게 빨라? 와, 이상해. 무서워요.
아, 날씨 좋다. 오!
무서워.
왔다 갔다 울다가도 다시 신나서 춤추네. 설렌다 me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두근두근두근. Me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두근두근두근.